나는 로블록스를 지키는 경찰. 오늘도 범죄자 녀석 한 마리를 잡았지. 아, 찌찌찌찌찌. 어서 나와. 길거리에서 핫도그 몰래 훔쳐먹던 범죄자 녀석아.
아, <laughs> 다시는 안 그럴게요. 너무 배고파서 그랬어요. 살려주세요. <laughs>
아, 너 배고파서 그랬다고? 그럼 여기로 들어와. 평생 밥을 먹여줄 테니까.
아, <laughs>
범죄자들만 먹을 수 있는 콩밥을 먹여주지.
안돼, 여기 감옥 아니야. <laughs>
앞으로 너가 평생 살 집이야. 여기서 100년 동안 살걸.
안돼.
아, 잠깐, 배고프다 그랬지? 아, 나를 따라와. 여기는 식당인데, 아, 일주일에 고기 한 번밖에 안 나오니까 아껴서 먹도록.
고기가 한 번밖에 안 나온다고요? 안돼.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변기가 없으니까 알아서 해결해.
응아는 어디서 하지?
그런 거 알게 뭐야. 범죄자 녀석 주제. 평생 콩밥만 먹어야 되는데 나는 범인을 잡으러 갈 거야.
잠깐만요.
왜 그러지?
제안을 하겠어요.
제안을 하겠다. 한번 들어보지.
다른 범죄자 녀석들이 어디 있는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를 동료로 만드세요.
아, 솔깃한 제안이군. 좋아, 나는 민또다. 잘 부탁한다.
그래, 민또야, 난 경또다. 이제 동료니까 말 놓아도 되는 거지.
아니, 이런 건방진 범죄자 녀석. 알겠어, 일단 어서 차에 타. 범인들을 잡으러 가야 되니까.
좋았어, 민또 가자.
아니, 바로 너무 말 놓는 거 아니에요? 아, 찌찌찌. 범인들 잡으러 간다. 사이렌 켜.
가자.
부릉부릉부릉. 다 비켜.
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부릉. 아니 근데 이거 도대체 어디로 가야 범인들이 있는 거야?
범인들은 주로 도시에 있어요. 제가 범죄 경력 1년째예요.
아니 뭐야? 자랑이다. <laughs> 범죄 경력이라니.
<laughs>
약간 도시로 왔어. 일단 사이렌 소리를 들으면 범인들이 도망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차를 세볼까? 아자.
이 근처에 많을 거예요.
아니 이거 뭐야? 누가 터뜨렸어? 너 아니야? 너 안되겠다. 너 수상하다. 일로와. 널 잡아가야겠다. 아찌찌.
아, 왜 이러세요? 저 잘못한 거 없어요.
이거 너가 터뜨렸지?
저 아니에요.
이 물 마시나 봐라. 아자자자자. 다시 데려가. 여기 들어가. 아차. 좋았어. 범인 한 마리 잡았다.
제 말이 맞죠? 도시에 많죠?
아주 훌륭하군. 널 동료로 삼길 잘했어. 가자.
아, 저기요! <laughs> 저 안 탔어요.
<laughs> 범인을 차에 한 명밖에 태울 수가 없어가지고 또다시 갔다 와야 돼. 부릉부릉부릉.
부렁부렁.
다 비켜. 다 부셔. 아니 근데 이거 범인 한 명 잡고 다시 여기 오고 한 명 잡고 다시 오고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휴.
어디 보자. 여기 있다. 당신의 감옥. 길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 지도를 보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휴, 나의 감옥으로 다시 왔군. 여기 범죄자를 넣어볼까? 아, 뭐야? 아니 이 나무는 왜 안 부셔지지? 아니 뭐야 이거 나무가 왜 이렇게 강력해?
<laughs>
<laughs> 아짜짜짜.
아!
자, 여기 내려. 앞으로 너도 평생 콩밥만 먹게 될 거야. 들어가!
착하게 살아.
너의 친구야, 경또야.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들어가! 좋았어.
앞으로 착하게 살도록 알았어?
아니, 들어오자마자 바로 식당으로 가잖아.
고기 어딨어요, 고기?
고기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나오거든요. 알아서 먹으세요.
아, 콩이다. 칵테일.
원래 범죄자들은 콩밥만 먹어야 돼. 여기서 밥을 먹나봐.
어?
아니, 아까 생각해보니까 재워주고 밥 주고 샤워까지 시켜주고. 아니, 이거 감옥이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이거 완전 좋은데?
더 많은 범죄자를 잡으러 가야겠어. 그런데 차가 너무 조그매가지고 좀 더 큰 차량을 사볼까 해.
좋아요. 차가 너무 작아요.
자, 그럼 여기 밑에 차량을 눌러주시고요. 작은 경찰차, 우리가 썼던 거. 하지만 이번에는 긴 경찰차를 쓰겠어.
긴 경찰차?
일단 여기에 그래도 2명 정도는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좋았어, 구매 완료. 자, 이러면은 오, 경찰차가 하나 더 생겼어.
3명.
3명까지 넣을 수 있잖아.
아주 좋아요.
자, 경또 범죄자 어서 타. 어디 갔어?
저 이미 탔어요.
아이, 뭐야? <laughs> 아니, 나보다 빠르다니.
미또 빨리 타.
알겠어, 가자. 자, 사이렌 켜. 이번에 친구 3명이 생길 거야. 경또야, 아주 축하해.
부렁부렁.
부릉부릉부릉. 도시에 범죄자들이 많으니까 여기서 전부 다 잡아간다.
아, 나쁜 짓을 하는 사람 다 잡아가겠어.
여기 지금 타고 있잖아요.
전 이제 착하게 살 거예요.
여기 범죄자들 엄청 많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 뭐야?
<gasps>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잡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범죄자 너무 많은데?
근데 아까는 너무 억지로 잡긴 했으니까 사람들이 뭘 잘못했는지 좀 확인 좀 해볼까? 아, 체포할 수 있어. 근데 얘가 무슨 범죄를 저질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만히 있어보자. 날 밀치다니. 아이, 나쁜 녀석. 넌 안 되겠다. 여기 안으로.
저 그냥 지나갔을 뿐이라고요.
뭐야? 거짓말 치지 마. 내 어깨 쳤잖아. 여기 들어가. 아, 차차차차. 또 다른 범인들을 찾으러 가야 돼. 어? 아까 경또를 여기서 잡았었지. 범죄도시 핫도그.
핫도그다.
너 거기서! 에차, 핫도그 앞에 있었던 죄다.
아니, <laughs>
<laughs> 아니, 너 옷 훔치려고 했지. 옷가게 앞을 지나가는 거 보니까 수상해. 일로 와.
그냥 지나간 것 같은데?
<laughs> 무슨 소리야? 난 경찰이야. 아, 차차차. 들어가. 좋았어. 이걸로 범인 3명을 잡았다. 가자. 완벽해.
벌써 3명 다 잡았다.
가자.
그런데 민또야, 세상에 너 같은 경찰만 있으면 모든 사람이 다 감옥에 갈 것 같아.
아니, 뭐야? 아, 너도 감옥에 가고 싶어, 경또?
아니, 너 좋은 경찰이라고.
아, 트렁크에서 범인들을 꺼내보겠습니다.
<laughs>
아, 짜짜짜짜짜짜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여기 너의 친구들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야, 경또. 아, 짜짜짜짜.
<laughs> 들어가!
<laughs> 그런데 지금 감옥 보니까 여기 샤워한다.
춤추면서 샤워하네?
<laughs> 너도 들어가서 샤워해.
감옥 보니까 침대가 3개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지금 경또 포함해서 죄수가 4명, 5명 아니야?
저 동료인데 저는.
범인들을 좀 더 잡으면 생각해보죠, 경또.
알겠습니다.
침대가 좀 부족한데 침대를 하나 더 만들어줘야겠어. 일단 다 들어가! 샤워해.
들어가!
죄수가 더 많은데 침대가 없어가지고 지금 잠을 못 자고 있어. 침대가 필요해.
침대가 부족하다.
여기 기능적이라는 걸 누르고 침대를 설치해줄 거야. 벽 침대. 이거는 벽에다만 설치할 수 있는 거잖아. 안 되겠다. 나무 침대. 어디 보자. 여기서 자게 하겠구만. 나무 침대. 알지, 진짜. 밖에서 자. 좋았어. 이렇게 침대를 지어주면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아니. <laughs>
범죄자들 <laughs> 이거 어떻게 밖에서 그냥 재워도 되나?
아니, 이거 재수라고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안 되겠다. 그리고 범죄자들이 자꾸 딴 행동하지 못하게 관리를 해줘야겠어. 여기 오른쪽에 또 관리를 눌러주세요. 작업자, 가드, 여기 감옥을 지키는 경비원을 고용할 거야.
경비원?
자, 경비원. 짜잔.
아니, 이러면 탈옥을 못하잖아.
경또가 딴짓 못하게 잘 감시하세요. 뒷돈 드릴게요. 아저저저저. 좋았어. 아하, 여기 지금 관리하고 있어. 24시간.
큰일 났군.
아하, 도망칠 생각하고 있었니? <laughs> 자, 범죄자들을 좀 더 잡아와 볼까?
좋아요.
지금은 시간이 밤 시간대인데 범죄자가 있을까, 경또야?
이 새벽에도 있을 수도 있어.
역시 범죄자 경력 1년 보통이 아니군. 가자! 이번에도 3명을 잡아오는 거야.
부릉부릉.
부릉부릉. 범죄자들을 한 100명 잡으면 석방해줄 수 있어, 경또.
아, 여기에 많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아니 밤에 돌아다닌 죄. 넌 감옥에 갈 자격이 충분하다. 일로와. 아차. 다 집어넣어.
아자!
좋았어, 다 집어넣어. 아주 훌륭해. 너도 일로와. 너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잡히는 거야.
걸어다닌 죄.
<laughs> 숨을 쉰 죄. 자, 가자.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아주 훌륭해. 감옥에 <laughs> 범죄자들로 넘쳐나겠어.
아, 차차차.
침대를 더 넣어야겠는걸. 안되겠다. 감옥을 좀 더 넓혀야겠어.
감옥도 넓힐 수 있나?
어디 보자. 이 감옥을 한번 좀 더 넓혀볼게요. 잠깐 경또야, 거기 좀만 더 있어봐. 야, 문으로 가둬버릴게. 강화된 문. 가둬.
뭐야? 저기요!
<laughs> 좋아. 다들 잠자리 여기 충분하니까 여기서 자세요. 아셨죠?
와, 이거 침대 엄청 많아.
아, 여기 괜찮은데?
여기서 다들 자도록 하세요.
감옥 아늑한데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완전 천국이야. 잠잘 곳, 밥 먹을 곳, 목욕할 곳, 그리고 심지어 여기 운동할 곳도 있어.
어짜, 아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laughs> 러닝머신도 있어요.
아자, 아자, 아자.
아짜짜짜짜. 보통이 아니군. 범죄자들이 많긴 하지만 경비원도 고용했으니까 여긴 안전할 거야. 일단 밖에 나가서 또 범인들을 잡으러 가자. 아짜, 범죄자 녀석들.
좋아요.
이거 뭐야? 경찰 헬리콥터가 쫓고 있어. 너 뭐야?
어, 뭐야?
거기서! 이 원 안에 들어가니까 이 체력이 줄고 있어.
어이?
뭐지? 일단은 이 체력을 한번 계속 깎아보자. 이 나쁜 범죄자 녀석 지금 헬리콥터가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너 뭐야? 끝까지 쫓아간다.
거기서!
잡았다.
아!
어?
너 나와!
누구야?
너 누구야? 아니, 나쁜 녀석들 다 집어넣어!
잡았다.
더 있나봐. 아니, 도대체 몇 명까지?
아, 자.
더 있다고?
아니, 이 차에서 몇 명이 나오는 거야?
아니, 지금 여기 들어갈 자리 없거든요. 놓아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됐다. 너도 놓아줄게. 아, 진짜. 자, 가자!
가자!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식탁을 좀 늘려야겠어.
밥을 먹을 수 있는 식탁.
좋아요. 식탁을 좀 늘려볼게요. 피크닉 테이블. 이거 생각보다 엄청 비싼 거였잖아. 좋아, 이렇게 밥을 먹도록 하세요.
아, 쩌쩌쩌쩌쩌, 아, 쩌쩌쩌쩌쩌.
<laughs> 생각보다 범죄자들이 운동을 많이 하네. 런닝머신을 더 놔줘야겠는걸?
러닝머신.
런닝머신을 넣어줄게요.
아, 떼, 아, 떼, 아, 떼.
운동을 열심히 하세요. 여기 하나 더 지어드릴게요. 운동하고 또 앉아서 쉬어야 되니까 여기 앉을 공간도 좀 더 마련해주고, 그리고 물도 먹을 수 있게 옆에다 설치 하나 해줄까?
정수기.
좋았어. 정수기에다가 전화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아주 좋아.
민트야, 여기 아저씨가 자꾸 뭐라고 말을 걸고 있는데 뭐지?
이 아저씨한테 말을 걸면 우리가 지금 뭘 해야 하는지 알려준대. 일단은 대화를 하고요. 여기 조수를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셰프가 필요하대.
어?
그리고 화장실이 부족하대.
화장실 부족했어.
화장실을 갈 수가 없대, 죄수들이. 좋아, 그러면 일단 셰프를 고용해볼게요. 요리사, 셰프 고용. 그리고 여기 셰프 온다.
아, 맛있는 음식 해주세요.
지금은 늦은 저녁 시간이니까 아침은 콩밥으로 준비해주세요. 아셨죠?
아, 네, 핫도그 주세요. 핫도그 고기 반찬.
일단 화장실도 좀 지어보자. 여기 샤워실을 넣을 공간이 있을까?
어이, 너무 좁은데?
그치? 뭔가 좀 화장실을 넓혀보자.
화장실 부족하지 않게 그냥 막 지어 이렇게.
뽀디디디디디 뽀디디디 이거. 뽀디디디디디디.
아우 냄새. 화장실 공장. 아 뭐야, 지붕이 없으니까 시원해서 좋지.
네, 뽀디디디디디디디.
<laughs> 관리자 더 늘려야겠습니다. 청소해주는 관리인. 수리공도 있네. 죄수들이 터널을 파고 있습니다. 수리맨이 와서 터널을 채울 것입니다.
어?
좋아요. 그리고 간호사도 필요해. 죄수들을 치료해준대.
오홍.
일단은 이것저것 다 고용해 볼게요. 요리사도 한 명이면 부족하니까 두 명으로 해주고요. 대규모 폭동, 이거 뭐야?
어, 뭐야?
다들 막아! 못 움직이게 해. 이게 무슨 소리야?
민또 경찰관님, 여기 <laughs> 나갈 수 있는 공간 있는데 안녕히 계세요.
지금 아니 <laughs> 이걸 닫아야 되는구나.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요. <laughs> 거기 잠깐만요. 아, 이걸 안 닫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구나. 잠깐만, 다시 또 닫아볼게요. 폭동 중엔 건설할 수가 없다고요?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잠깐만, 지금 다 자고 있는데요? 아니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범죄자 3명 자고 있고 여기도 다 자고 있나? 다들 멈춰! 폭동 중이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멈춰!
다 열심히 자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 팀이야.
거기서! <laughs> 됐다 됐다. 이제 지어진다. 폭동이 끝났습니다. 경또야 미안하지만 나갈 수 없어. 아, 차차차차. 완료.
안돼! <laughs>
휴. 이거 완벽해. 감옥이 점점 더 커지고 있어. 범죄자들을 또 데리고 와볼까? 아, 차차차.
좋아요.
근데 이번에는 더 큰 차량을 가지고 올 거야.
3명은 너무 부족해.
자, 차량. 여기 보면은 군용 트럭이라고 있어.
엥?
<laughs> 여기에 전부 다 집어넣을 거야. 소환! 오!
오! 12명.
와, 12명이나 넣을 수 있다고? 가자, 경또야.
부렁부렁!
여기 12명 꽉 채우면은 경찰로 진급시켜주겠어.
와! <laughs> 알았어요.
가자!
가자!
다 비켜!
빡빡.
빡빡빡빡빡. <laughs> 이거 거의 우리가 범죄자 아니야?
<laughs>
빡빡빡빡빡빡. 지긋지긋한 범죄자 녀석들 이번에 싸그리 집어넣어주겠어.
여기 범죄자들이 많군.
자, 경또 출동해!
출동!
출동!
이 친구 나랑 예전에 같이 범죄자를 했던 친구 아닌가?
아이 뭐야, 빨리 집어넣어.
<laughs>
아, 짜짜짜짜짜. 건물 안에는 범죄자가 없어.
어?
밖에 있는 범죄자만 다 잡아야 돼.
거기서!
다 잡아!
멈춰!
동료를 배신하다니 아주 훌륭한 경찰이 되겠어, 경또. 자, 여기 다 집어넣어! 근데 12명을 다 잡고 감옥에 넣으면은 난리 나겠는데?
감옥 엄청 터지겠다.
그러니까 감옥 엄청 좁은데 말이야. 아, 제가 운전할 테니까 천천히 집어넣으세요.
거기 멈춰!
아짜짜.
거기 멈춰!
집어넣어!
아, 짜짜짜.
<laughs> 여기 배가 오면은 도망치려고 여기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잖아. 빨리 잡아!
안 돼, 못 도망쳐.
좋았어. 여기 다 집어넣어.
12명의 범죄자들이 생기긴 했는데 침대를 더 많이 지어야겠어.
그쵸.
그쵸? 이거 다 꺼내는 것도 일이다. 아, 제 <laughs> 들어가세요.
들어가!
난리 나겠는데? 다들 들어가! 다들 여기 들어오세요. 지금 정신 없어요. <gasps> 지금 이렇게 사람이 많았나? 기능점. 아, 왜 폭동 중이라 또 건설할 수가 없다고? 이게 무슨 소리야?
안 돼, 또 폭동이 일어났어.
점심시간인데 왜 이러세요?
안 돼, 밥 먹어야 되는데.
폭동 중이면 어떻게 되는 거지? 화났어.
와!
난리 났어. 이러지 마세요.
싸운다, 범죄자들끼리.
그러게. 팍팍팍팍팍팍.
빠빠빠빠, 야, 빠빠빠.
다들 진정해. 아니, 내가 생각 없이 너무 범죄자들을 많이 넣었나봐. 또다시 대규모 폭동이 일어났어. 그만 좀 싸우세요.
여러분들, 진정해요.
안되겠다 경또야. 이러면 안되겠지만 죄수들을 좀 풀어줘야겠어.
어잉?
미안하지만 죄수들, 여기 죄수를 누르면은 놓아줄 수가 있거든요. 미안하지만 지금 너무 정신없으니까 놓아주겠습니다. 아차.
안 돼!
아, 뭐야, 너무 많이 놓아줬나? 죄수들이 왜 이렇게 없지? 다 어디 갔어? <laughs> 다 어디 갔어? 안 되겠어. 여기 경비원들 다 잘라야겠어. 이 경비원들 다 잘라. 필요 없어요.
안녕.
내 돈 다 필요 없어. 이제야 좀 감옥이 넓어 보이네.
휴.
무작정 죄수들만 잡는 게 아니라 감옥을 잘 살 수 있도록 만들어야 이게 폭동이 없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일단은 여기를 한번 이쁘게 꾸며보자.
좋아요.
또린이 여러분들, 경또랑 새롭게 지은 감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12명의 범죄자들이 타고 있어요.
허허허.
자, 그럼 새로운 감옥에 이 나쁜 범죄자들을 전부 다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새롭게 바뀐 감옥! 짜잔!
짜잔!
와, 경또야 여기 넣기 편하게 해줄게, 범죄자들. 아,
자, 여기로 오세요.
<laughs> 택배 넣듯이, 쿠팡 배달 왔듯이.
박.
아차차차차, 다 들어가!
들어가!
아차차차. 범죄자들 꺼내기도 보통이 아니야.
<laughs>
다들 들어가세요. 완전히 새롭게 지어진 감옥 엄청 커.
와!
와, 이거 봐봐. 운동할 수 있는 공간도 엄청 많아가지고 이제 폭동이 일어나진 않을 거야.
와, 여기 사람 엄청 많아.
<laughs> 운동 다 열심히 하세요. 힘들면 여기서 쉬고 당구도 치고.
그리고 무엇보다 주방이 많이 변했어. 아, 경또야 고생했어. <laughs> 여태까지 하고 있었구나.
휴!
주방에 요리사들이 더 많아졌고 엄청 커졌어. 뷔페식으로 말이야. 지금 범죄자가 23명인데 아주 문제없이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샤워 시간이에요.
샤워하러 간대. 잠깐만, 여기 누가 땅굴 파고 있어. 저기요, <laughs> 그만하세요 좀. 여기서 사세요. 아, 진짜. 이제 샤워 시간. 한번 샤워를 어떻게 하는지 볼까?
와, <laughs> 여기 사람 엄청 많아.
여기 되게 안락해졌어. 이거 봐봐.
샤워.
다들 샤워하세요. 아주 좋아요.
샤워.
그리고 샤워하고 끙아가 마려울 수 있잖아. 옆에 화장실.
변기통은 어디지?
여기 짜잔. <laughs> 오로지 끙아만 할 수 있게 준비해놨습니다.
아니! <laughs> 어디디디디디디.
아우, 냄새. 야. 다들 열심히 샤워하고 곧 있으면 저녁 시간이니까 밥 먹을 준비하세요. 자, 7시 저녁 식사가 됐습니다. 다들 식사하세요.
밥 먹으러 오세요.
이거 거의 <laughs> 이게 도대체 뭐야 이거. 범죄자들이 사는 감옥 완전 편하잖아.
<laughs> 집보다 더 좋아요.
아, 요리사 엄청 많아. 경또도 밥 먹어.
아, 맛있겠군. 캉캉캉캉.
여기 수많은 요리사들이 지금 이렇게 음식을 해주고 있어요.
웡!
아주 좋아. 이렇게 범죄자가 많아도 폭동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 제가 훌륭하게 감옥을 꾸며서 그렇죠.
아.
아, 경또도 열심히 도와줬어요. 그리고 이제 앉을 자리도 많아가지고 서로 싸우지 않아.
자리도 엄청 많네.
이거 보니까 꼭 학교 급식이 생각나는군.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침 꼴깍. 나도 먹고 싶은데. 아, 냠냠냠냠. 다들 밥 먹어서 그런지 화장실을 많이 가는데?
그렇네.
아우, 냄새. 아, <laughs> 여기.
아, 냄새! <laughs> 으에.
아, 여기 엄청 인기 많아. 화장실 꽉 찼어. 아, 휴지 부족하면 얘기하세요. 아, 냄새.
으에.
<laughs> 저녁 시간이 됐는지 다들 가족한테 전화하고 있어.
릴릴릴릴릴리.
착한 짓 해가지고 금방 나갈게요. <laughs> 반성의 시간을 갖는 거지.
<laughs>
자, 곧 있으면 자야 되니까 다들 할 일 다 마치고 이제 침대로 들어갈 준비하세요.
잘 준비.
아니 뭐야, 밤까지 운동하는 사람들 있잖아. 여기 난리 났군.
아주 부지런해.
자, 이제 10시가 됐어요. 수면 시간. 다들 들어가세요. 이제 2층 침대. 운동 그만하시고 들어가세요. 아, 이거 되게 웃기다. 근데 다 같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
이제 졸려요.
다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감옥이 너무 좋아가지고 돈이 안 벌리고 지금 마이너스야.
<laughs>
<laughs> 다들 들어가세요.
잘 자세요.
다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마지막. 와, 다들 이렇게 이쁘게 잔다. 침대도 넉넉해. 자, 경또 여기 마지막 한 자리 여기 있어. <laughs> 경또야 나와봐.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또린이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제가 카메라를 설치했거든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카메라.
카메라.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카메라 여기 모니터 화면으로 볼 수 있거든요. 여기로 이렇게 카메라 보여 경또야?
와!
1번 카메라, 2번 카메라, 3번 카메라. 경비원들이 지금 범죄자들 잠 잘 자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어요.
감시 중이야.
그렇지. 나쁜 짓 하는지 안 하는지 이렇게 확인하는 거지. 땅굴 파는지 안 파는지.
땅굴 파는지 <laughs> 확인하는 거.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나쁜 짓을 하면 친구들도 못 만나고 평생 감옥에 있어야 돼요.
앞으로 돈 없다고 절대 핫도그 훔쳐먹지 않을 거야. 열심히 돈 벌어서 내가 사 먹어야지.
친구나 가족들이랑 해도 정말 재밌는 게임이니까 꼭 들어와서 해보세요.
그럼 또리 여러분들 안녕.
안녕.